줌인터넷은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위치한 포털 및 기타 인터넷 정보 매개 서비스 업체입니다. 줌인터넷은 2022년 3월 14일 오전 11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2.13% 상승한 6,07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2월 14일 대비 약 59.74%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6월 23일 8,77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1월 28일 3,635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6월 23일 3,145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2월 16일 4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줌인터넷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7.18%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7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3월 10일 가장 많은 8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2월 22일 가장 많은 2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0.22%에서 약 0.6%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2년 1월 5일 약 1.71%, 최저 지분율은 2021년 7월 30일 약 0.13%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65억 원이며
2015년 161억 대비 약 64.51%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8억 원으로
2015년 1억 대비 약 1073.65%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6.88%입니다.
순이익은 약 27억 원으로
2015년 8,384만 대비 약 3,216.06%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0.47%입니다.
줌인터넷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58.9배이며 지난 2016년 6.6배에 비해 약 793.01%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4.78배이며 지난 2016년 1.8배에 비해 약 165.32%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5.35%, ROE는 8.12%입니다.
줌인터넷의 시가총액은 1637억 6,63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73위, 코스닥 종목 기준 585위, 자료처리, 호스팅, 포털 및 기타 인터넷 정보매개 서비스업 기준 11위입니다. 매출액은 265억 5,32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947위, 코스닥 종목 기준 1166위, 자료처리, 호스팅, 포털 및 기타 인터넷 정보매개 서비스업 기준 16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8억 2,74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460위, 코스닥 종목 기준 824위, 자료처리, 호스팅, 포털 및 기타 인터넷 정보매개 서비스업 기준 13위입니다. 순이익은 27억 8,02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303위, 코스닥 종목 기준 712위, 자료처리, 호스팅, 포털 및 기타 인터넷 정보매개 서비스업 기준 12위입니다. 지난 3년간 줌인터넷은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0년 7월 15일부터 2021년 1월 7일까지 상승 추세, 2021년 1월 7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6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